안녕하세요, 띵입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어교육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어교육과 학생부 관리 방법, 졸업 후 진로, 선택과목 선택 방법, 개설된 대학들의 입시 결과 등에 대한 영상으로 영어교육과 진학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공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영어교육과는 우리나라의 영어교육 발전에 기여할 훌륭한 영어교사와 고급 인력 양성의 목적을 두고 교육하는 학과입니다. 대학교에서는 실용적인 영어 사용 능력을 배양하여 국제어로서 영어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기능을 충실히 연마할 수 있는 다양한 영어 실습 과목을 교육하고 이론적 지식의 습득을 통하여 전문화된 영어 교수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영어학 등 영어 관련 학문을 제공함으로써 영어교사로서의 자질과 능력을 충분히 갖추고 일선 교육 현장에서 창의적인 교사가 될 수 있도록 지도하며 이상적인 인재를 길러낼 수 있는 영어교사를 배출시키기 위하여 교과교육뿐 아니라 인성교육 측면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영어교육과 졸업 후 진로는 영어교육 전문 인재를 필요로 하는 다양한 분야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직업에는 영어교사, 학원 강사, 통역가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학생부종합 전형으로 지원하실 분들은 반드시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디에 적어놓고 수시로 확인하면서 그 내용이 인지된 채로 학교 생활을 하셔야 강력하고 특색 있는 학생부가 만들어집니다. 첫 번째로 영어교육과가 바라는 인재상, 두 번째로 영어교육과에 필요한 핵심 역량, 마지막으로 영어교육과와 관련된 교과목과 선택 과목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영어교육과 진학을 희망한다면 위 내용을 알고 거기에 맞게 입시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먼저 영어교육과에서 바라는 인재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어 소통 및 쓰기 능력 등의 향상에 노력하는 사람, 영어 문화권에 대해 이해하려 노력하는 사람, 아동에 대한 신체적, 정서적, 심리적으로 이해하는 사람, 교직관에 대해 철학적인 고민을 하는 사람입니다. 다음으로 핵심 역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문학에서 영미문학으로의 관심 분야를 확대하는 것을 보여야 하고, 사범대학 특성상 교육윤리에 깊은 관심과 고민이 필요하고, 영어 교과에 대한 학업 능력을 보여줘야 합니다. 고등학교에서 영어교육과와 관련된 교과목과 선택 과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선택 과목에 고민이 많으신 학생분들은 이 과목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교과목에는 영어, 사회, 윤리가 있으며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에서는 영어와 관련된 과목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외에도 철학, 심리학, 교육학 등 여러 연관 과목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어교육과가 개설되어 있는 대학교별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는 입시 결과는 학생 부교과 전형의 70% 등급 컷이며 대학교마다 성적 산출 방법이 다르니 단순히 등급 컷만으로 A대학교와 B대학교의 수준을 논하시면 안됩니다. 그리고 영어교육과가 개설되어 있는 대학교가 너무 많아 제가 임의로 선정한 일부 대학들만 표기하였습니다. 더 많은 대학의 입시 결과가 궁금하시면 제가 링크 걸어놓은 띵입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영어교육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학 입시는 그 내용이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하지만 아는 만큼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띵입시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